때 주로 나오는 조동사를 나오는데 저번에 선생님이 설명했을 때 조동사 막 기본 설명했던 거 혹시 생각나나요? 문법 정리했던 거? 어, 조동사는 보조하는 애라 동사 원형이 오고요. 의문문 만들 때도 조금 쉽죠? Can you 하고 앞으로 막 나가도 되고요. not 붙이는 것도 조금 쉬웠고요. 그래서 조동사가 한 열댓 개 정도 있었어요. 그렇게 안 생겼지만 used to 이것도 조동사였죠. Had better, would rather 지금 현행에서 하던 책에 모두 나왔던 문법들이 있죠. 자, 고등학교 때는 근데 선생님이 조동사 하면 딱 세 가지가 더 중요하다고 했어요. 일단 기본은 중학교 때까지, 중삼 때까지 과정은 그렇고. 자, 생각나는 거 있나요? 자, 여기 맨 위에 포인트 원에 조동사 should가 생략된대요. 그럼 선생님이 얘한테 이름 뭐라고 붙였죠? <laughs> 뭐예요, 조동사? 이렇게 붙였잖아. 생각나? 어, 당위성. 당위성이었어요. 당위성이 뭐였어요? 요 앞에 주어, 동사, that 하고 주어, 동사고 이 that 접속사가 연결해 주는데 사실 중요한 건 요 동사를 보고 알아보는 거야. 자, 앞에 있는 동사가 무슨 뜻이에요? request 하면 요청, 맞아. 주장, 제안하는 동사가 나왔을 때 이제부터 긴장 했던 거 생각나죠? 다시 동사에 뭐 한다고? 주장, 제안, 요구 이런 느낌. 그래서 recommend 추천하거나 insist 주장하거나 약간 이런 단어가 나오고 that 하고 나온다 그랬어요. 하지만 이걸로 눈치채는 거고요. 어느 자리가 중요하다고 했지요? 여기 있던 여기 자리 별표였죠. 맞아요? 당위성은 요 말에서 느껴지잖아요. 너 해야 돼? 이런 느낌이. 그쵸? 그런데 요 자리가 아주 중요하다 그랬어요. 요 자리에 또 너 학교 갈 때는 유니폼을 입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should가 있는데 해야 한다, 해야 한다 말이 반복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영어에서는 반복되는 어떻게? should가 어떻게 된다? 맞아요. 없어진다. 생략된다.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에 아무리 she여도 그 뒤에 어떻게 해? Where's the 음 선생님이 수일치하라 그랬어. 그래서 s를 붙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왜? should가 생략돼 있으니까요. 맞죠? 그리고 되게 이상하게 어떻게 보이기도 한다 그랬어? 생략돼서 이렇게 she not be 약간 문법 파괴되는 문장처럼 보이잖아. 어떻게 이렇게 동사야? 이상해 보이죠? should가 생략되면 should not be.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런 느낌. 그쵸? 그래서 요게 생략되면 약간 이렇게 조금 파괴되는 느낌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게 맞아요. 맞죠? 어, 그래서 당위성을 처음에 저번에 했었습니다. 자, 여기는 동사를 먼저 보시고 요청, 주장, 제안, 음, should 생략해야 되겠군. 눈치채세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중요한 문법이 뭐였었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번 조동사 뒤에 뭐 붙이는 것들? 생각나나요? 동사 원형 아니고? 그렇죠. have pp 붙이는 것. 우리 맨 처음 파트에서 have pp 현재 완료 했었잖아요. 자, 이거 왜 붙이는지 말해볼까요, 지원아? 이거 왜 붙여?
저번에 했어. 왜 붙여? 시윤이가 말해줄래요? 자, 선생님 그럼 힌트 써줄게요. can의 과거 could가 있어요. 했던 거 생각나죠? 자, may의 과거 누구 있습니까? 그렇죠. might라는 조동사 이미 있어요. 자, 이제 생각나나요? 아직도 안 나나요? <laughs> 자, 얘 언제 쓴다? Could you? 현재에 자꾸 사용한다고요. 정중하게 할 때. 얘는 어떻게 한다고요? 얘보다 더 약한 추측 말하고 싶을 때 쓴다고요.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얘로서 문장 안에 어, 이게 과거인지 현재인지 알 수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확실하게 뭐를 알려주고 싶을 때, 자, 이제 대답해요. 확실하게, 확실하게 과거. 과거를 알려주고 싶을 때 have 피피를 붙이자. 괜찮죠? 어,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자리 이걸 쓰면 야, 니네 이거 알아봐. 이거 과거야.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얘를 쓰면 해석이 어떻게 되죠? 했음에 약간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게 must를 쓰면 했음에 틀림없다. 여기 쌍시옷 들어가잖아요. 이해했어요? 그래서 과거에 그가 그거 했음에 틀림없어. 이런 느낌의 must have pp. 그래서 이렇게 조동사 쓰는 애들도 좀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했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할 때는 must를 쓰겠죠. must have pp. 자, should를 쓰면 어떤 느낌이었죠? should를 쓰면 어떤 느낌? 아, 내 과거에 그렇게 열심히 공부했었어야 되는데. 어떤 느낌? 과거를 후회하는 느낌. 과거에 아주 유감인 느낌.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고. 아, 내가 과거에 그거 했어야 하는데 이런 느낌 들지요? 그래서 쌍시옷 들어가고 약간 이런 것들로 힌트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들아, must는 긍정 추측이지. 부정 추측은 어떻게 했을 거야? 부정 추측. 했을 리가 없어. 이렇게 할 때. 했을 리가 없어. 이렇게 할 때는 누구 쓰지요? 그렇죠. must not 안 씁니다. 누굴 써요? can't have 피피를 쓰셔야 돼요. 맞죠? 그래서 must not 없어요. can't로 이렇게 넘어가셔야 돼요. 주로 많이 쓰는 애들 이런 애들이 있잖아. 그쵸? 그리고 정말 약한 추측하고 싶을 땐 누굴 쓰면 돼? may나 might 아무거나 쓰고 have 피피를 붙이시면 돼요. 그럼 뭐야? 과거에 했을지도 몰라. 이렇게 네 가지를 주로 씁니다. 괜찮나요? 음.